다섯 명의 인사가 쓴 반조국 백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가 오늘 출간됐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사를 빗댄 제목인데 이 현 정부의 주축인 오팔육 정치 엘리트를 정면 비판하면서 민주주의에 어떻게 역행하는지 사례를 들기도 했습니다. 이채영 기자가 책 내용 살펴봤습니다.
반조국 백서는 이른바 조국 흑서라고도 불립니다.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와 참여연대 출신 김경율 회계사, 강양구 티비에스 기자와 민변 출신 권경애 변호사, 서민 단국대 교수 등 다섯 명이 대담한 것을 책으로 엮었습니다. 제목은 문재인 대통령 취임사 표현을 빌려왔는데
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열정으로 뜨겁습니다.
부제는 민주주의는 어떻게 끝장나는가로 붙였습니다. 저자들은 조국 사태를 거치며 한국 민주주의가 어떻게 훼손됐는지를 자신의 경험으로 설명합니다. 진중권 전 교수는 오팔육 정치 엘리트들은 신적폐 세력이라고 규정했습니다. 또 노사모가 팬이라면 문패는 팬덤이라면서 팬덤의 배타적인 성격을 비판했습니다. 김경율 회계사는 조 전 장관 일가의 사모펀드 의혹에 대해 조국 돈으로 세워진 회사라고 했고, 권경애 변호사는 조국 가족을 위한 펀드로 재편하려 했던 것 같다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. 앞서 조국 전 장관 지지자들은 조국 백서 검찰개혁과 촛불 시민에서 조범동 씨에게 넘어간 오억 원은 대여금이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. 출판사 측은 책이 시중에 풀린 첫날인 오늘 초판 오천 부가 모두 판매돼 중쇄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. 티비조선 이채연입니다.